안녕하세요. 가족오락관의 김티비입니다.
아, 안 돼!
요거 보시면 초 같죠, 초. 예, 밤에 우리 전기가 없을 때 그 시골집에서 네, 딱 초를 켜놓고 밤을 지샜던 우리 조상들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예뻐요. 우와, 꺼내주죠? 너무 어때요, 이거? 와, 예쁘죠? 저 무슨 돌인가요? 엄청 매력적인데요? 자, 이거 보십시오, 이거. 자, 오늘 왠지 폭포석을 하나 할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요. 폭포석. 자, 어, 이쪽 앞면을 보면서. 자, 예쁘죠? 자, 예쁩니다. 자, 보십시오. 자, 요거. 요거 예쁘네요, 요거. 짜잔. 화려합니다.
폭포석. 자, 폭포석을 찾아라. 아, 이건 뭘까요? 색깔이 예쁜데 누가 봐도 문양이 정확히 알 수가 없네. 와, 진짜 호랑이, <laughs> 호랑이 가죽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꽃돌 한창 폈죠? 자, 요거는 뭐로 보이십니까? 예쁘죠, 이것도? 네. 문양이 정확하지가 않은 이게, 음, 꽃돌 맞네. 오, 야, 야, 이것도 잘생겼죠? 우후. 이거 어떻습니까, 요거? 짜잔. 히말라야 산맥 보이세요? 여기 산맥. 야. 오, 좋죠? 예쁘죠? 네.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여러분. 또 기가 막힌 거 하나 주셨습니다. 우후. 자, 그리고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모습이 앞모습. 뭐 같아요? 칼라 보세요, 칼라. 여기 분홍빛, 예, 여기 돌. 예. 와, 기가 막히죠? 자, 당첨. 속실도 엄청 강하네요. 나무 한 그루 쫙. 일. 자, 일입니다. 일. 여러분 언제나 일 등 하십시오. 자, 영어로 소개하죠. 짜잔. 자, 잘 있어라. 잘 있어요, 나는 가요. 예쁘죠? 가을, 가을 느낌 딱 나죠? 자, 이렇게. 여러분, 요거 뭐 같습니까? 요거? 요거? 요거 뭐 문양이 있나요? 요거? 세워야 되나? 음. 눕혀야 되나? 아, 요거 좋은데 문양이 읽혀지지가 않아요. 아, 아쉽네요. 나와라.
오빠이다.
폭포수로 보기에는 좀 아쉽죠? 진정코 폭포석이 없단 말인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